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날 사랑하시는 주님을 위해 살고자 하는 열망이 가득한 날이 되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12월 29일 화요일 셀라이프는 내가 비옵는 것은 이란 제목으로 본문은 요한복음 17장 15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 제자들을 위해, 모든 신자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기도의 삶을 사셨습니다. 단순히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기도하셨습니다. 긴 시간 기도하셨고 자주 기도하셨습니다. 온 밤을 새워서 기도하셨고 새벽 미명에 일어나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성전에서도 한적한 곳에 가셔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달라고 할 정도로 예수님은 기도의 달인이셨습니다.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제자들은 의아함을 느껴 기도 생활이 무엇인가를 의문을 갖고 주님께 기도를 가르쳐달라고 물을 정도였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선택하기 위해서도 밤을 새워 기도하셨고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신 후에 산으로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셨지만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셨기 때문에 기도가 필수이셨습니다. 심지어 기도 없이는 어떤 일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자주 반복하신 말씀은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완전한 사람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스스로 결정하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의 뜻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기도에 하나님은 다 응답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모든 신자들을 위해 드린 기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자들을 위해 진리로 거룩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죽어 장사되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여전히 세상에 남게 됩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세상에 살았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제자들 역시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들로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에 데려가길 구하는 대신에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되길 원하셨습니다. 이 세상은 거짓과 유혹과 시험이 많은 세상이고 악한 자의 공격이 있어 한 발만 잘못 내디뎌도 악의 구렁텅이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17절에 보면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이 거룩할 수 있는 것은 아버지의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된 제자들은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예수님에 의해서 세상에 파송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기 전에 먼저 그들이 거룩하기를 원하셨기에 친히 거룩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19절에 보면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거룩한 분이셨지만 자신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친히 아버지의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셨고 기도의 삶으로 본을 보이셨습니다. 우리 역시 진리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래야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보냄을 받은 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모든 신자들을 위한 기도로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죄는 모든 것을 단절시키고 분열시킵니다. 즉 하나님과의 단절, 이웃과의 단절을 가져오고 그 결과 이 세상은 끊임없이 분열을 초래하여 갈등 사회를 이룹니다. 동서로 남북으로 갈리고 이념으로 사상으로 나눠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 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과의 하나됨, 그리고 이웃 간의 하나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통해 믿게 된 자들이 교회를 이루면서 하나 되길 원하셨습니다. 21절에 보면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 안에 아버지가 계셔 하나님과 예수님은 완전히 하나이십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 되신 것처럼 교회도 하나 되길 기도하셨습니다. 죽음으로 달려가는 사람들에게 믿음의 공동체가 무엇인지 보여주기 위해서는 교회의 하나됨은 필수입니다. 교회의 하나됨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가장 강력한 통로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과 연합된 성도는 다른 지체들과도 연합해야 합니다. 이 연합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방법입니다. 교회는 유기적으로 연합하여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연말 연시에 진리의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여 더욱 거룩해지길 힘쓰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을 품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